청정바다의 대명사 완도. 완도의 싱싱함 그대로, 완도의 깨끗함 그대로, 완도 활전복. 작은 소전복 아닙니다. 크고 실한 대사이즈만 엄선했습니다. 아이 손바닥만한 엄청난 사이즈. 한 마리에 65에서 80g 대사이즈. 한 마리만 썰어도 엄청난 양. 일명 바다의 산삼 전복. 아미노산, 칼슘, 비타민까지 영양 풍부. 그 중에서도 완도산 전복. 완도산 생미역과 다시마를 먹고 자란 100% 국내산, 100% 완도산, 100% 대사이즈. 오동통하게 꽉 찬 살. 그냥 먹어도 구워 먹어도 온 집안 식구들이 기운이 벌떡벌떡. 오독오독 전복회. 더욱 진하게 전복 내장죽. 값비싼 전복 버터구이. 체력 보충이 필요한 어르신 원기회복. 열심히 일하는 우리 아빠 에너지 불끈. 집안일에 지친 엄마 쌩쌩하게. 치솟는 물가 비싸서 못 샀다? 시원하게 팍팍 쫙쫙 내린 대박 가격. 선계약을 통한 초특가 실현. 대사이즈 전복 총 1.6kg 이상. 방송 중에 두 마리 더 총 22미 68,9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완도하면 전복, 전복하면 완도. 깨끗한 완도 바다에서 미역과 다시마로 키워 정말 크고 싱싱합니다. 이야, 이 크기 한번 보세요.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맛이 일품. 전복 회로 먹어도 맛이 기가 막히고 진하게 전복죽으로 끓이면 기운이 벌떡벌떡 정말 든든합니다. 구성은 푸짐하게, 가격은 시원하게 두 마리 더 드리니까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전복 체크포인트 하나. 사이즈 100% 대사이즈. 작은 전복은 가라. 65에서 80g의 대사이즈 전복 20미. 방송에서 두 마리 더. 총 22미, 총 1.6kg 이상.
와, 크기 봐. 엄청 크네. 큰 사이즈에 살이 꽉 차서 몇 개만 꺼내도 온 가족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전복 체크포인트 둘. 원산지 100% 국내산, 100% 완도산. 청정지역 완도. 완도 바다의 생다시마와 미역을 먹고 자란 100% 국내산 완도 활전복.
해수 산소 포장으로 살아있는 신선함 그대로 집까지 배송됩니다.
전복하면 완도잖아요. 완도 바다에서 키운 전복이라 믿음이 가고 더 깨끗하고 맛도 좋은 것 같아요.
전복 체크포인트 셋, 가격 구성, 선계약을 통한 초특가 실현, 치솟는 물가. 비싸서 못 먹었던 전복을 이제 마음껏 드세요. 대사이즈 전복 총 1.6kg 이상. 방송 중에 두 마리 더, 총 22미 68,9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기운이 벌떡벌떡 넘치는 크고 싱싱한 완도 전복 납시요. 전복 그동안 비싸서 못 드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100% 완도산 전복을 방송에서 두 마리 더! 방송이 끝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온 가족 보양식으로 고마운 분께 선물로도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청정바다의 대명사 완도. 완도의 싱싱함 그대로, 완도의 깨끗함 그대로, 완도 활전복. 작은 소전복 아닙니다. 크고 실한 대사이즈만 엄선했습니다. 아이 손바닥만한 엄청난 사이즈. 한 마리에 65에서 80g 대사이즈. 한 마리만 썰어도 엄청난 양. 일명 바다의 산삼 전복. 아미노산, 칼슘, 비타민까지 영양 풍부. 그 중에서도 완도산 전복. 완도산 생미역과 다시마를 먹고 자란 100% 국내산, 100% 완도산, 100% 대사이즈. 오동통하게 꽉 찬 살. 그냥 먹어도 구워 먹어도 온 집안 식구들의 기운이 벌떡벌떡. 오독오독 전복회. 더욱 진하게 전복 내장죽. 값비싼 전복 버터구이. 체력 보충이 필요한 어르신 원기회복. 열심히 일하는 우리 아빠 에너지 불끈. 집안일에 지친 엄마 쌩쌩하게. 시원하게 팍팍 쫙쫙 내린 대박 가격. 선계약을 통한 초특가 실현. 대사이즈 전복 총 1.6kg 이상. 방송 중에 두 마리 더, 총 22미 68,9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완도하면 전복, 전복하면 완도. 깨끗한 완도 바다에서 미역과 다시마로 키워 정말 크고 싱싱합니다. 이야, 이 크기 한번 보세요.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맛이 일품. 전복 회로 먹어도 맛이 기가 막히고 진하게 전복죽으로 끓이면 기운이 벌떡벌떡 정말 든든합니다. 구성은 푸짐하게, 가격은 시원하게 두 마리 더 드리니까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